오, 오, 많이 흔들리죠? 자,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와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그죠? 아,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일 년이죠. 여러분 삼 학년입니다. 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대학 갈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할 수 있다 생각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늦은 것도 아니고. 자, 봅시다. 문제 풀어봤죠? 연결 문제인데, 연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내용 요약을 부분 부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용 요약, 내용 요약 잘 할 수 있도록 바라고, 어, 본문 들어가기 전에 단어 먼저 조금 보겠습니다. a라는 A, 접두사가 있습니다. 이 A는 두 가지 의미를 나타냅니다. 하나는 어떤 상태라고 말할 때, 그래서 on 또는 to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상태요를 의미하는 A가 있습니다. 그때 like 할 때 A, 그죠? like는 뭐뭐처럼인데, 뭐뭐처럼이라는 말은 얘하고 비슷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뭐뭐 비슷한, 유사한, ashamed, shame 같은 경우는 이제 부끄러움 또는 어 뭐랄까요, 쪽팔림 이런 거죠. 그래서 ashamed 하면은 이제 그런 상태를 나타내 주기 위해서. 근데 이거하고 비슷, 어, 좀 다른 의, 다른 의미로 쓰여지는데 not의 의미가 있습니다. symmetric 하면은 밑에도 나와 있죠. 여기 대칭적인 이란 뜻인데 asymmetric 하면은 비대칭적인, 대칭이 아니야, not이야. anonymous 하면은 익명의란 뜻이죠. 근데 anonymous 할 때 N O M 이거는 name을 의미합니다. name, 이름. 그래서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익명의. apathy, 무관심 또는 무감정이란 뜻이죠. 어, 원래 pathy라는 게 이런 passion 있죠. passion, passion, 열정 또는 이제 감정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 없어요 해서 무관심, 무감정. anarchy 하면은 무정부입니다. 무정부. 어, narchy라는 게 원래는 통치라는 뜻이 있는데, 뜻이 있는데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자주 안 나옵니다. 그래서 anarchy 하면은 무정부. 자, 이 지문 전체의 내용은 자, 악수하고 손등에 입 맞추는 거, handshake하고 뭐다, hand kiss, 요 두 개의 유사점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처음에 hand kiss하고 어, handshake하고에 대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유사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라는 주제를 얘기를 하고 나서 부연 설명을 이렇게 유사점, 이렇게 차이점이 있죠. 이렇게 구성된 지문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봅시다. It's instructive to, 이 to 가주어 진주어죠. instructive는 앞번에도 나왔죠. 교훈적인, 뭔가를 많이 알려줍니다. to 이하가. Compare and contrast two greeting rituals. 두 개의 인사 의식을 비교하고 대조를 하는 게 많이 뭔가를 알려줍니다. 우리가 대조해 보면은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그게 두 개가 뭐냐면 handshake하고 hand kiss야. 자, handshake는 콤마를 해서 지금 부연 설명을 하고 있고 hand kiss는 역시 콤마하고 나서 which was가 생, 어, which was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실제 handshake 다음에 which is가 생략되어 있다 보면 되겠어요. handshake는 뭐냐면은 currently 현재 the predominant greeting ritual, predominant 우세한 또는 지배적인, dominant나 predominant나 거의 비슷하다 보면 되겠습니다. 이 predominant가 좀 더 어, 우세한 감이 더 많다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배적인 인사 의식이란 말이야. 어디에? Western country에. 자, 그리고 hand kiss가 있는데 이는 뭐냐면은 which was popular among European aristocrats in the nineteenth, eighteenth and nineteenth centuries. 십팔, 십구 세기에 유럽의 귀족들 사이에서 popular, 유행한 hand kiss란 말이야. 자, 가로해서 부연 설명하고 있죠. 하지만은 which, which라면은 hand kiss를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은 was since, since는 여기서 부사입니다. 부사. 그 이후에는 fallen out of fashion. fashion은 유행이죠. 유행에서 이제 저물어져 갔다. Both, 둘 다는 gestures of trust and friendship. 자, 이게 공통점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Trust, 신뢰와 우정의 제스처입니다. 하지만은 그들은 다릅니다. In, in의 뜻은 어디 어디에서 또는 이러이러한 점에서 또는 이런 측면에서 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다릅니다. 어떤 측면에서? 그들의 정치적인 implication, 함축, 내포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치적으로 뭔가 함축되어 있는 면은 좀 다르다. 그런 말이죠. implication은 영향이라는 의미로도 많이 의역이 되었습니다. 정치적인 영향은 다릅니다. 이런 말이죠. 자, shaking hands. <clears throat> 악수죠. 악수는 symmetric, 대칭적이고 근본적으로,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나타내 줍니다. Equality, 평등성을 나타내 준다는 거죠. 자, 그에 대해서 부연 설명할게요. 땡땡 해놨죠. It's a ritual between supposed equals. 그것은 의식입니다. 뭐 사이의? 가정된 평등함, 평등한 것에 대한 평등한 것 사이의 어, 이 뭐냐, ritual, 의식입니다. 즉 A하고 B하고 악수를 하는데 둘 다 평등하다라는 게 먼저 가정되어 있다 이런 말이죠. 자, handshaking은 inherently asymmetric, inherently 본래, 원래, inherent까지는 본래의, 원래의, 타고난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본래 비대칭적입니다. 콤마하고 ing 부연 설명합니다. 뭐 하냐면은 set A apart from and subordinate to the recipient of the kiss. 자, 여기 지금 목적어가 공동 목적어입니다. 이 from에 대한 목적어, from 뭐로부터 할 때 뭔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얘인데 the recipient of the kiss, 이게 원래 from에 대한 목적어인데 뒤에 또 나오기 때문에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set A apart from B 하면은 B로부터 A를 구별하다라는 뜻이 되는데 왜 그렇게 왜 그런 뜻이 나오냐? set, 세팅을 하는 거죠. 키스하는 사람을 apart는 떨어져라는 부사의 뜻입니다. 떨어져. 뭐로부터 떨어져서 얘를 세팅을 한다. 그래서 구별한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자, 뭐로부터? 키스의 recipient, 수령자, 받는 사람, 키스 받는 사람부터 구별을 하고 그리고 subordinate to the recipient of the kiss. subordinate는 종속하는, sub는 아래라는 뜻이고 ordinate 할 때 order, 순서 또는 명령의 뜻이 있죠. 그래서 키스 받는 사람의 한테 그래서 종속한다. 종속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위에 있는 handshake하고 이거 hand kiss는 약간 대칭적인 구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however이 들어가야 됩니다. The kisser, 키스하는 사람은 must press his lips, 그의 입술을 갖다 눌러야 돼요. 어디에? On another person's hands. 또 다른 사람의 손에다가. 근데 이 손이 어떤 손이냐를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Potentially germ-ridden. 잠재적으로 germ, 병균, 세균. ridden은 ride에 대한 과거 분사입니다. ride, 타다 있죠. 타다. 타다. 그래서 병균이 타여지는 손. 즉, 손 위에서 손을 타고 병균들이 막 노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뭔가 안 좋은 게 ridden, 뭐 좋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ridden 되면은 많은 이란 뜻으로 의역됩니다. 그래서 병균이 또는 세균이 억수로 많은 손에다가 입술을 갖다가 누른다. 그런 말이죠. 이 안 좋은 부정적인 의미를 지금 나타내고자 지금 하는 겁니다. While simultaneously lowering his head and possibly kneeling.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simultaneously 동시에 뭐냐면은 그의 머리를 낮추고 머리를 조아리는 거죠. 그리고 가능하다면 또는 가능하게도 무릎을 꿇으면서. 자, 이 제스처는 submissive, 복종하는 뜻인데 sub는 아래죠. miss는 mission, 임무죠. 임무 아래에 있어. 시키는 대로 해야죠. 그래서 복종하는. 이 제스처는 복종적입니다. 그리고 when 뭐 할 때 it's performed freely, 자유롭게 행해졌을 때, 수행하다라는 뜻이죠. perform, 수행, 수행됐을 때 it's an implicit promise of loyalty. 그것은 implicit, 함축적인 또는 내재적인, 반대말은 explicit, 속으로 함축적인 게 아니고 explicit, 명백한 충성심의 내재적인 약속입니다. 나는 당신한테 충성을 다할 것입니다. 이런 의미가 포함이 된다는 거죠. 내포된다는 거죠. 자, even 심지어 뭐조차 ritual이 somewhat 다소 forced 강요될 때조차도 그것은 보낼 수가 있습니다. 강력한 정치적인 메시지를. 그래서 king들하고 그리고 popes, popes는 교황이라는 뜻입니다. king하고 교황들은 would often invite their uh, subjects to line up for public kiss the ring ceremonies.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 종종 invite, 초대하곤 했습니다. 그들의 신하를. subject, subject는 신하라는 뜻입니다. 어, 뭐 하도록 초대했다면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도 됩니다. Line up for, line 줄 서다, up 강조죠. Line up 줄 서, for 뭐뭇을 위해서, public 공공의 또는 대중적인 kiss the ring 반지에 그죠, 키스하는 거죠. 그런 의식 요거에 줄 서도록 신하들을 초대를 하곤 했습니다. 실제 이게 초대가 초대겠습니까? 그래서 강제로 와라! 이게 초대겠죠. 초대장을 보내갖고 안 왔다 그러면은 맞아 죽겠죠. 그래서 땡땡을 붙여놓은 겁니다. 좀 약간 비꼬는 듯한 그런 이제 뉘앙스를 좀 주고 있는 거죠. 자, 콤마하고 ing 뭐 하면서 putting everyone's loyalty and submission on conspicuous display. 자, 이 on은 put 때문에 쓴 거죠. Put A on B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얘를 갖다가 이런, 이런 상태에 놓는 거죠. 누구를? 모든 사람들의 loyalty, 충성심하고 submission, 복종을 어디에 놓는다? conspicuous, 두드러진, 눈에 잘 띄는 display, 전시. 즉, 아주 눈에 잘 띄게끔 충성심과 submission, 복종을 놓아주면서 이런 말이죠. 그리고 thereby, thereby 는 그것에 의해 라는 뜻입니다. 만들어내면서 뭘 만드냐면은 common knowledge, 상식을 만들어내는 거죠. 보편적인 지식을 갖다가 leader's dominance, 그 지도자의 그 dominance, 우세함을 갖다가 만들어내면서. 자, 그러면 B에서는 앞에는 어떤 게 나왔죠? political message를 갖다 던져줍니다 라고 하는데 이 political message에 대한 한 예를 지금 얘기하는 거죠. 왕하고 교황들이 옛날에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for example 입니다. 자, 다음 거는 십구 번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풀어봤죠? 십구 번 바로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구 번. 어, 난이도가 꽤나 좀 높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쉬운 문제 아니었어요. 혹시 틀렸더라도 너무 그 뭐 자괴감이 들면 안 되겠어요. 자, 이 지문은 어떤 말하는 방식이 사회적으로 판단이 될 수가 있다. 행동하는 방식, 말하는 방식. 이래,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는데 아, 이 사회에서는 그런 방식이 통용이 안 돼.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둘 다 해도 실제는 상관이 없는데 사회적 약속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자, 봅시다. 자, ABC 문제는 일단 먼저 읽고 나서 얘에 대한 내용을 요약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단서들을 좀 찾아봐야 됩니다. 선생님 여기서 단서를 어, 형광펜으로, 형광펜으로 체크를 해봤는데 여러분도 이걸 이용을 했으면은 조금 더 쉽게 어, 풀 수 있지 않았을까. 근데 아마 이 부분이 제일 핵심적이었던 것 같아요. All three ways라는 게 앞에 있는 걸 가리켰죠. 근데 이게 this attitude, 상당히 이 부분 가지고 힌트를 얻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 similar way, in a similar way 가지고 조금 힌트를 얻을 수가 있었고. 자, 먼저 봅시다.
The evaluation of certain ways of saying something. 뭔가를 말하는 어떤 방식의 평가. 즉 말을 뭔가 한단 말이야. 이거 이거가 어떠냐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 이 평가는 밀접하게 associated with the social status of the people who speak that way. 자, 그러한 방식으로 말을 하는 사람들의 사회적 지위하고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어떤 말하는 방식은 그 사람의 지위하고 많이 관련되어 있다. 이런 말이죠. 자, this valuing is not just an individual's decision about the utterance. 땡땡. It is also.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 하고 같은 구문이라 보면 되겠어요. A뿐만 아니라 B도 그렇다. 자, 이 valuing, valuing은 평가라는 뜻입니다. valuing은 여기서 evaluation을 다른 말로 했다 보면 되겠어요. value는 평가하다, 어, 가치 평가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러한 평가, 이러한 가치, 말한 거에 대한 가치 평가는 뭐뿐만 아니라 an individual's decision, 개인의 선택이란 말이야. about the utterance. 어, 발화죠. utterance는 발화. 개인이 말한 것. 이 발, the utterance는 saying something을 지금 다른 말로 한 겁니다. 그래서 그 개인 발화, 말한 거, 말한 거에 대한 개인적인 결정, 내가 하고 싶어서 했지. 그쵸? 이걸 뿐만 아니고, it is also 또한 뭐가 있냐면은 사회의, 사회의 평가도 있다 이런 말이죠. Of different groups. 다른 그룹에 대한 사회의 평가. 그래서 그룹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뭘 포함해서? including their ways of speaking. 말을 하는 방식을 포함을 해서 어, 그래서 말하는 방식을 포함하여서 다른 그룹에 대한 평가도 있습니다. 즉 이러한 저 말을 한 거에 대한 평가 같은 경우에는 개인 평가도 있지만 사회적인 평가도, 평가도 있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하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이제 요렇게 A도 읽어보고 B도 읽어보고 C도 읽어보면서 이렇게 맞춰야 됩니다. 실제 나중에 보면은 답이 요 부분을 얘가 지금 all three ways가 말을 하기 때문에 어, B 다음에 A가 와야 되고, 그러면 C가 먼저 와야 되느냐 아니면은 어, C가 맨 마지막에 와야 되느냐, 요거 가지고 이러면 좀 따져봐야 돼요. 이거는 이제 약간 구조를 볼 줄 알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비슷한 방식으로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이렇습니다 라고 했으면 여기서도 지금 실예가 나오죠. 예가 하나 나옵니다. 앞에 거와 비슷한 방식으로 이런 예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라고 했을 때는 이게 맨 마지막에 가는 게 비슷한 방식을 말하는 거는 어, 여기 있는 내용을 지금 말을 하는 겁니다. 앞에 있는 요놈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이 먼저 B가 먼저 나오는데 B 보면은 as children are socialized, as를 뭐뭐 함에 따라서, 이 뭐뭐 함에 따라 하고 뭐뭐 할, as가 뭐뭐 할 때라는 뜻도 있죠. 실제는 같은 뜻입니다.
As는 뭔가 일어나는 사실하고 동시에란 뜻이 있습니다. 동시에. 그래서 아이들이 사회화되는 동시에, 그래서 사회화되면서 또는 사회화가 됨에 따라 사회화될 때 같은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들은 학습을 합니다. 이러한 태도를 또는 이러한 태도를 이제 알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라는 건 뭐냐 하면은 실제 어, 내가 선택한 거하고 사회적인 평가하고 두 개 다가 지금 같이 평가가 되는구나. 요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자, 때로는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때로는 뭘 통해서 expressed regulations and rules, 표현된 어, regulation, 규제 조항들 그리고 규칙들에 의해서 자기도 모르게 아니면은 이 집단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그죠? 요런 거. 요거, 요게 이제 이런 태도들이 있다는 거죠. 사회적으로 다르다 이런 말입니다. 마치 뭐처럼, just as 마치 뭐처럼 그들이 학습하는 것처럼 또는 배우는 것처럼 eating behavior, 먹는 행동을 학습을 하는 것처럼 또는 먹는 행동을 알게 되는 것처럼. They learn to eat peas with a fork instead of with a spoon or their fingers. 그들은 학습을 합니다. Peas, 땅콩이라 보면 되겠어요. 땅콩을 먹는 방법을, 먹는 것을 배우는데 뭐 가지고 먹냐면은 포크를 가지고 땅콩을 먹, 먹습니다. 뭐 대신에 스푼이라든지 숟가락 또는 그들의 손가락으로 어, 먹는 것 대신에 이렇게 한다. 그 instead of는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죠? 원래 뜻은 뭐뭐 대신인데 뭐뭐가 아니라로 해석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스푼이라든지 손가락으로 먹는 게 아니고 포크로 먹는 거를 그들은 배웁니다. 자, 그래서 the nutritional content of peas, 영양적 content, 내용물, pea, 뭐지? 땅콩. 땅콩의 영양 성분은 is the same, 똑같습니다. Regardless of, 뭐뭐와는 상관없이란 뜻이죠. 뭐와 상관없이 how they eat them, 어떻게 그들이 그것들을 먹는지 와는 상관없이 영양은 똑같잖아. 그죠? 그리고 all three ways, 모든 세 가지 방식들은 succeed, 성공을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어떤 측면에서 뭐뭐 할 때, in ing 뭐뭐 할 때, getting the pea into their mouth, 땅콩을 그들 입속으로 넣는 것, 넣을 때는 이 세 가지 방법 싹 다 성공합니다. 하지만은 사회는 socialize us, 우리를 사회화합니다. Into viewing one way, 한 방식을 보는 거죠. View A as B, 그런 구문입니다. A를 B로 보는 거죠. 한 방식은 proper or correct, 적합하고 또는 맞다라고 보는 거죠. And the other ways, 또 view 하는데 the other ways, 다른 방식들은 unacceptable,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그리고 in a similar way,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the communicative effectiveness of I done it or I did it is identical. Communicative, 의사소통의 effectiveness, 효과성. I done it 또는 I did it 요 두 개 말에 대한 의사소통적인 효과는 identical, 동일한 이란 뜻입니다. 동일합니다. 하지만은 we have been socialized, 우리는 사회화되어 왔습니다. 뭐하도록? into considering only one alternative, 하나의 대안, 하나의 안. 요거는 이제 요 둘 중에 하나만, 그죠? only one을 갖다가 consider A as B, A를 B로 고려하다. 위에 있는 view A as B 같은 말이죠. 뭐로서 correct or proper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the other, 또 이제 다른 것은 as incorrect or bad, 올바르지 않고 또는 나쁘다. 이 the other이라 쓴 거는 뭡니까? 두 개 중에 하나를 말할 때는 one이라 쓰고 나머지 하나, 나머지란 개념이 있으면은 the를 붙인다 그랬죠. 그래서 the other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구조상으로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소개를 해가지고 하나의 예시를 여기서 보여줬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을 할 때도 어, 비슷한 방식, 사회화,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실제 의미는 다 통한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많이 쓰는 사회화된 채로 우리가 묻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 정도의 이야기라 보면 되겠어요. 자, 수고했어요.